안녕하세요. 아, 이게 뭐 가볍게 시작한 건데, 어, 이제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게 이상하게 이제 저의 쇼츠 같은 게 뭐 알고리즘을 탔는지 직원분들이 보고 저한테 문의 막 물어보더라고요. 엘리사냐. <laughs> 그래서, 어, 잠깐 이제 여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를 뭐 이렇게 좀 약간, 예, 말해볼까 해요. 저희 신규 직원들이 그 저희가 입사하기 전에 이 유튜브, 이렇게 유튜브를 찾아보고 들어온다고 하, 하면서 간호사들은 많은데 어, 임상병리사 영상은 없어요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찾아볼 게 없다고. 그런 와중에 제가 이제 저희 아들이 사십 개월이 이제 됐어요. 근데 이제 말을 하는 게 너무 예뻐서 이제 영상을 찍어주려고 액션캠을 그 와중에 산 거죠. 지금 저만 찍고 있어요. 저만 찍고 <laughs> 지금 아들을 영상을 한 번을 못 찍어줬어요. 세상에. 뭐 이제 그런 와중에 맨 처음 영상, 그 채혈 영상을 그냥 가볍게 정말 딱 그날이 액션캠이 왔던 날이에요. 가볍게 찍었는데 조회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보고 아, 정말 누군가는 진, 진짜 보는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점심시간에 짧게 저, 좀 할애해서 나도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기도 하고 저는 이제 졸업을 하고 공호, 공호학번입니다. 공호학번인데 졸업을 하고 사실 쉬어본 적이 없어요. 뭐 애기 낳았을 때 총 팔 개월을 쉬었거든요. 그것 빼고는 뭐 쉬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이직해서도 하루도 안 쉬고 이직을 했고 뭐 이렇게 돼서 어, 이렇게 뭐 큰 속을 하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큰 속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이제 삼 년 차, 뭐 오 년 차 이렇게 애매한 연차들이잖아요. 그때 잘 이끌어줬던 선배가 있어서 그렇지 않았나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실명 거론을 한번 할게요. <laughs> 실명 거론. 저 실명 거론 전문가. <laughs> 황미영, 어, 우리 국현아 선생님, 우리, 우리 선배 언니들, 그분들 덕에 제가 힘든 시기를 잘 지내고 <laughs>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어요. 뭐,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고 싶은 사람이고 싶어요. 정말 혼자서 이제 로컬 병원 같은 경우는 혼자서 근무를 해요. 그래서 뭐 어디 물어볼 데가 없어.
그러면은 뭐 임상병리사 카페가 있을 거예요. 저는 뭐 그런 거 활동을 안 해서 모르는데, 그런 데다가 이렇게 이거는 뭔가요? 선생님들 하면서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그 댓글들도 누가 누가 이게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게 어려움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위에 만약에 선배가 있어도 좀 물어보기 여럽고 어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막 창피하고 부끄러워. 너 이런 것도 몰라? 이렇게 약간 핀잔 들을까 봐도 그렇고, 좀 성격상 질문 자체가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분들에게 언제든지 그분들이나 뭐 어, 댓글로 뭐라 좀 다, 달아주세요. 제가 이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영상으로 카메라 들고 알려드릴게요. 뭐 백날 글씨로 읽으면 뭐합니까? 한번 보는 게 낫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음, 언제든지 댓글 꼭 달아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제가 이제 추려서 정말 실전 영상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학술적인 부분이 좀 이제 궁금하거나 그것도 오케이입니다. 저희 진단검사학과 전문의 한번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원장님이랑 같이 카메라 들어야죠. 카메라 들게요. 그러니까 이제 언제든지 한번 물어봐 주시고, 음, 뭐 제가 뭐라고 이게 뭐 큰 도움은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정말 기본적인 거. 그래서 저는 의학용어도 다 한국말로 써요. 한국말. 뭐 영어로 좀 쓴다고 뭐 있어 보이니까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예. 처음에 기초를 좀 잘 닫아놓고 좀 개념이 익숙해진 다음에 뭐 알아야지. 진짜 순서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쉽고 간략하게 그래야지 기억에 더 남아요. 뭐 있어 보이게 저는 뭐, 막 어렵게 설명 안 하는데 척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 카메라 들게요. 점심 먹고. 그러니까 언제든지 언제든지 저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임상변리사입니다. 그러니까 문의 주시고, 어, 나름의 첫 영상이 지금 칠천이 넘어서 약간, 약간 자축을 저희끼리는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 필요한 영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라고 좀 말씀 한번 드리고 싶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예, 오늘 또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잘 계세요. 내일은 금요일. 안녕! <laughs> 안녕!